우리 새해 첫날 첫 예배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슬슬 졸릴 시간인데 우리 잠도 깰 겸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되새길 겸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제가 한 번 더 읽을 때에 우리 아이들도 우리 어린이들도 같이 목사님 따라서 읽겠습니다. 이는 다 같이요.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누구를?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New 이공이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짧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짧게. 가장 은혜로운 설교는 짧은 설교. 그래도 할 것은 해야 되니까 하여튼 짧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이공이공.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입구에 나가다 보면 이렇게 우리 신나이 집사님께서 디자인해서 붙여놓은 New 이공이공이 있습니다. 우리 Next Generation, Education, Worship. 밤에 영어를 배워서 조금 합니다. 밤에는. 다시 한번 해볼까요? Next Generation. 그 다음 Education. 세 번째 어, 윈터 아니고요. Worship입니다. 아, New 이공이라는 주제는 우리 같이 비전 나누기 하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정한 주제입니다.
그러면 이 New 이천이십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천이십 년도에 우리 더 행복한 교회 어떤 모습으로 나아갈 것이냐 함께 보면 배경은 이러합니다. 요단을 건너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이러합니다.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노란색 글씨 다 같이요. 시작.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이천 규빗은 한 팔꿈치예요. 팔꿈치가 일 규빗인데 이천 규빗이라고 하면 약 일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가 됩니다. 결국 언약궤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 일 킬로미터 거리를 두고 따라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러합니다. 요단강을 건너가는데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있고 이천 규빗의 거리를 띄우고 갓지파, 르우벤지파, 므낫세 반지파의 앞선 두령들, 장로들이 앞장섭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본대 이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옵니다. 결국 요단강을 건너감에 있어서 이 거리를 두고 따라가라 라고 주신 말씀이 있고, 이 말씀에 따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에 순종해서 이렇게 따라갑니다. 성경을 보면 여호수아서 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여러분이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노란 글씨만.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그림 보이죠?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요단 물이 이렇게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이 삼 장 십육 절에 있습니다. 같이요. 시작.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읍 변두리에 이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발이 물가에 닿는 그 순간 요단강이 갈라지면서 마른 땅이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 사실 믿으십니까? 눈에 보이지도 않고 믿을 수 없는 이야기지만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근데 이 배경들을 가지고 오늘 주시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전부 다 건너갑니다. 건너간 이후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오늘 읽은 본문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이제 물에서 다 올라옵니다. 여리고 동쪽 긴 경계 길갈에 진을 칩니다. 진을 치고 이제 거기에 머무르고 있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뭐 하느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누구들이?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이 무슨 뜻이냐라고 물으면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뭐하여 이르기를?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이렇게 가르쳐 주라는 거예요. 누구한테? 후, 후손들에게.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다. 홍해를 건너는 것처럼 요단도 건너게 하셨다는 것을 후손들에게 가르쳐 주라는 겁니다. 그 증표로 돌을 열두 개 세워 놓은 거죠. 그러면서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이 말씀에 new가 다 들어있는 겁니다. New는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 여기서 누구? 후일에 너희의 누구들에게? 너희의 자손들에게. 두 번째는 뭐예요? Education. Education은 교육하고 가르치라는 거예요. 알게 하라는 겁니다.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뭐 하여 이르기를? 알게 하여 이르기를. 여기서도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뭐하게 하며? 알게 하며 가르치라는 겁니다. 교육하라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쭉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뭐하게 하려고? 경외하게. 여기 worship이 있습니다. 결국 next generation, education, 그다음 worship, 이 이것이 오늘 본문에 다 담겨 있는 겁니다. 이것을 이렇게 정리하면 첫 번째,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들에게 가르치라는 겁니다. 교육. 너희는 알게 하여 이르기를, 알게 하며. 마지막 세 번째는 worship입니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라. 이것을 가지고 우리 더 행복한 교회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러합니다. 첫 번째, next generation, 와우 베베, 와우, 와우 teens라고 했습니다. 이제 초등학생들이 삼십여 명, 거의 사십 명 가까이 됩니다. 이제 초등부를 분리할 생각을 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언제 스타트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준비하려고 합니다. 이름은 와우 teens. 그리고 십 대들의 브이틴즈가 있습니다. 와우 베베, 와우, 와우 teens, 브이틴즈. 이렇게 다음 세대들, 후대들을 저희는 교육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나눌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다음 세대가 부모님의 신앙을 이어받게 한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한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유치원, 학교, 사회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한다. 다음 세대가 그렇게 살아가도록 가르치고 교육하는 것이 이천이십 년도에 저희가 해야 될 사명이요 목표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education입니다. 교육인데요. 제가 사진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게 무슨 사진일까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 이게 무슨 사진이에요? 무슨 사진이에요? 그렇죠. 엘리베이터에 있는 닫힘 버튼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교육이 왜 중요한가? 여러분, 그 아이들을 데리고 엘리베이터 탈 때 사람들이 누가 딱 뛰어오고 있어요. 그러면 기다려줘야 돼요? 아니면 닫힘 버튼 그냥 눌러야 돼요?
기다려줘야 돼요? 닫힌 버튼 눌러야 됩니까? 기다려줘야 되죠. 근데 아이들은 기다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엄마, 나 학원 가야 돼. 아니야, 기다려야 돼. 아, 나 학원 가야 돼. 그러면서 그냥 닫힌 버튼 눌러버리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저도 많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이들이 기다려야 된다는 건 다 압니다. 근데 학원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그냥 닫힌 버튼 눌러버리는 일이 무궁무진하게 생겨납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에게 기다리는 것을 닫힌 버튼이 아니라 열린 버튼을 눌러주고 기다리고 배려하는 것이 몸에 배도록 하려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요? 여기 제가 적었습니다. 홍양표 박사님, 뇌를 연구하는 홍양표 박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엄마 아빠의 습관이 교육의 시작이다 라고요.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엄마 아빠의 습관이 교육의 시작이다. 뭐냐? 엘리베이터 속에서의 자녀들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엄마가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빨리 가야 돼. 나 학원 늦었어. 늦었어. 근데 기다려. 한두 번 해가지고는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아이가 가야 된다고 닫아야 된다고 하지만 엄마가 열린 버튼을 누르고 상대방을, 다른 사람을 기다리는 훈련을 삼 개월만 계속해서 보여주면 그것을 경험하고 체득한 아이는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기다리는 아이로 바뀐다는 겁니다. 여러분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우리 뇌는 아는 뇌가 있고 쓰는 뇌가 있다. 착한 일을 해야 된다는 거, 정직해야 된다는 거, 이것은 아는 뇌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쓰는 뇌는 정직해야 된다는 걸 알지만 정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도와줘야 된다는 건 알아요. 그러나 도와주지 않습니다. 이거는 쓰는 뇌가 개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쓰는 뇌는 언제 개발되느냐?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백 일. 딱 백 일을 계속해서 훈련하고 보여주면 이 쓰는 뇌는 바뀌어지고 훈련되어진다는 것이 전 세계의 뇌를 연구하는 학자들의 공통적인 학설입니다. 결국 엘리베이터에서 상대방을 기다려주고 누군가를 기다려주는 모습을 엄마나 아빠가 삼 개월 동안을 계속해서 보여주면 그 아이는 누군가를 기다리고 배려하는 아이로 바뀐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서 교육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한번 더 따라서 해볼까요? 엄마 아빠의 습관이 교육의 시작이다. 아무리 아이들한테 착하게 살아야 된다, 아무리 한테 뭔가 정직해야 된다, 뭐 아무리 얘기해도 집에서 엄마 아빠가 한판 붙으면 끝나는 겁니다. 다. 엄마 아빠의 습관이 교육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다음 세대가 부모의 신앙을 이어받도록 가정에서 교육한다. 우리가 해피타임 하잖아요. 해피타임 열심히 해놓고 부, 부부가 싸우면 끝장나는 겁니다.
해피타임, 이 해피타임을 통해서 정직을 배우고 창의성을 배우고 하나님 아버지 성품을 배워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부부의 노력과 부부의 습관이 이천이십 년도에 잘 자리 잡혀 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두 번째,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교육하고 훈련한다. 성품학교 우리가 하고 있는데 이제 훈계 학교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훈계가 우리가 알고 있는 훈계와 다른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성품학교, 훈계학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교육이 필요한 부분들을 함께 계속 볼 것이고요. 세 번째는 부모 세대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교육하고 훈련한다. 교육은 바로 엄마 아빠의 습관이 시작이라는 겁니다. 엄마 아빠의 예배 습관이 아이들에게 교육이 되는 겁니다. 엄마 아빠가 늦게 오기 시작하는 그 순간 아이들은 그냥 체득하는 겁니다. 엄마 아빠가 삼 개월 동안 예배 늦는다? 그럼 아이들은 예배 늦는 것으로 당연히 체득합니다. 그러나 엄마 아빠가 예배 일찍 와야 된다는 것이 삼 개월 계속 지속되면 아이들은 예배에 지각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엄마 아빠의 습관이 교육의 시작이다. 그래서 부모들이 먼저 해야 됩니다. 큐티, 우리 큐티 책 바꿨죠. 기초 성경 공부, 하나님 나라 성경관통, 하나님 나라 제자훈련 등등 우리 부모들도 교육을 하고 배워가고 나의 삶의 습관을 바꿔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일들을 이천이십 년도에 해나갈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worship입니다. 예배. 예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결국 그것이 예배죠. 한 집사님의 고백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집사님입니다. 일이 바쁘고 여러 가지 삶이 바빠서 예배를 드리지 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뭐 한 번 예배 안 드리고 두 번 예배 안 드리고 뭐 그래도 나는 뭐 큐티도 하고 기도 생활도 하고 하니까 괜찮겠거니 싶었는데 이 집사님의 고백이 이러합니다. 따라서 해볼까요? 예배가 무너지니 모든 것이 다 무너지더라. 예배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다 무너집니다. 눈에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그것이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적인 삶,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예배가 살아나야 모든 것이 다 살아난다. 그래서 일 년 오십이 주 주일 예배 성공하기가 이천이십 년도에 우리 예배에 대한 목표입니다. 두 번째, 따라서 해볼까요? 예배 시간 늦지 않기. 예배 시간 늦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제가 제일 해보고 싶은 건 여러분 알죠? 아홉 시 이십오 분, 열한 시 이십오 분 딱 되면 현관문 딱 닫는 거. 그거 제가 제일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상처받아 다 떠날까 봐.
여러분, 문을 닫진 않을 겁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다. 따라서 해볼까요? 열 시, 아니 아홉 시 이십오 분, 열한 시 이십오 분, 그 시간에 주님은 오셔서 기다리고 계신다. 주님은 오셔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예배하러 왔는데 내가 그 시간보다 더 늦게 늦게 오면 그게 과연 무슨 덕이 될 것이며, 중요한 것은 나 혼자 오는 것이 아니라 애들도 같이 오잖아요. 우리 아이들에게 내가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그 모습을 아이들이 보고 배우면 그것이 곧 아이들의 머리에 체득이 된다는 겁니다. 아, 예배는 늦게 가도 되는구나. 아, 예배 늦어도 되는구나. 뭐 우리 엄마 아빠 맨날 늦는데 뭐. 그것이 체득이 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천이십 년도 이제 새롭게 시작해 보십시다. 할렐루야. 예배 시간 따라서 해볼까요? 예배 시간 늦지 않기. 옆에 분들 한번 인사할까요? 예배 시간 늦지 맙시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새롭게 다짐하면 됩니다. 마지막, 예배와 셀 모임에 참석, 은혜를 나누고 은혜를 공급받아야 됩니다. 예배가 살아야 모든 게 다 사는 것처럼 예배와 셀 모임에 참석해서 은혜를 나누고 내 고민을 나누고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살아날 수 있다라는 것. 마지막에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진 하나 캡처했는데 이 화질이 좋은 사진이 없어서 부득이하게 이거였습니다. 아, 보실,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이천십팔 년도 어, 십이월 수능 당일이었습니다. 이 수험생을 둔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수험 고사장 앞에 내려주고 다시 차를 돌려서 갑니다. 근데 아들이 아버지를 급하게 오라고 다시 부릅니다. 다시 불러서 다시 돌아오라는 아들의 다급한 전화를 받고 아버지는 학교 앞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겁이 덜컥 났습니다. 혹시 수험표를 안 가지고 왔나? 뭔가를 안 가지고 왔나? 너무너무 다급한 마음으로 아버지는 수험장 앞으로 다시 갑니다. 무슨 일이지 싶은 아버지에게 아들이 했던 행동은 이러합니다. 수능 시험 날 훈훈한 풍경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아들이 돌아온 아버지에게 큰 절을 올립니다. 내가 여기 시험 볼 때까지 아버지 나를 지켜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하다고. 수험장에 들어가기 전 다시 오라고 아버지를 불러서 큰 절을 올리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에스엔에스에 도배를 했던 이천십팔 년도 수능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요즘 같은 청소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예절 바르고 아버지에게 이렇게 어, 건강하게 건전하게 그리고 아주 바르게 키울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고 또 부러워했습니다. 그랬을 때에 뭐라고 정리할 수 있느냐? 건강하고 바르게 자라는 다음 세대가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어린이집에서 안 된다. 유치원에서 안 된다. 학교에서 안 된다. 어디에서? 가정에서. 백 퍼센트입니다. 우리가 아이들 이제 어린이집 가기 시작하면 배꼽 인사 인사하잖아요. 배꼽 인사를 가르치려는 이유는 어린이집에서 가르쳐줍니다. 유치원에서 가르쳐줍니다. 근데 집에서 배꼽 인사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가르쳐주면 집에서도 똑같이 해야 됩니다. 집에서 하라고 가르쳐주는 거예요. 교회에서 예배 드리라는 것은 집에서도 똑같이 그렇게 살아야 그것이 교육이 되고 훈련이 되는 겁니다. 교회에서 아무리 가르쳐줘도 집에서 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고, 유치원에서 아무리 가르쳐줘도 집에서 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고, 어린이집에서 아무리 가르쳐줘도 집에서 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착하게 살으라고 아무리 뭐 하라고 해도 집에서 엄마 아빠가 그렇게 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우리 교회 아이들을 향한 꿈이고 소망입니다. 결국 다음 세대들이 건강하게 바르게 자라려면 누가? 엄마인 내가, 아빠인 내가, 우리가 먼저 그렇게 살고 믿음 안에서 살아갈 때 다음 세대들이 건강하게 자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가 교육, education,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시작되고 그 속에 교육이 시작될 때에 대한민국도 우리 안산 땅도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자녀들도 또 우리의 셀 공동체도 건강하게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